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방벽 깨졌어.
알갈. 알갈. 일 밴, 우리 일 밴이야.
아유, 못 먹었다.
라인 내가 궁 치고 갈게. 뽕, 뽕으로 가자. 영웅
라인 부조화예요? 아, 풀렸다.
알갈이에요. 바로 가자. 삼, 이, 일, 라인 들어가봐. 망치 오거든? 힐 밴.
라인 부조화. 나이스.
그, 그, 뭐야? 힐 밴 누구?
자리야 부좋아. 아나반, 아나 필. 어떠자.
여기 안, 안 와.
자리야 혼자 있거든요?
뭐야, 나 잔다.
자리야 혼자.
안 한대요. 오?
아, 잠깐만.
자리야님 자리야 잡으러 가.
안 돼.
자리야 잡으러 가. 내가 케어해줄게.
자리야 나
좋아? 아, 얘.
뭐 있는데?
아, 루시오, 루시오. 아, 루시오
아, 너무
왜, 왜,
보자, 그대로.
높아.
안
너무 높아.
어, 잠깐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자방, 자리야 자방 빠졌어요 이거.
아이, 우리 너무 멀어. 뒤에 많아.
일 점 오 층 잡고. 라인,
망했다.
라인 뻥 주고 해볼까? 해볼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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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돼, 하면
자리야, 자리야 개피. 아!
<laughs>
안 돼, 하면 안 돼.
오케이. 자리야 짤, 자리야 짤.
재밌겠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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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는데? 흥미진진. 까비. 아, 라인이 한다고 했으면 하는 건데. 진짜 재밌겠었는데. 꿀잼이지. 적진에 들어가서 무쌍 찍는 거 얼마나 멋있어.
그 다음 턴이, 다음 턴에.
그거는 안 돼. 그건 안 돼. 우리 이번에 다음 이 층으로 또 가자.
아, 치료 필요 없어. 죄송해요.
생명력.
어, 뭐야? 어, 디바.
라인 부좋아.
님들 뒤에 하나 있어. 어, 마이크 꺼져 있었어.
네 동지들의 믿음을
디바 메카 확인.
자리 잡아봐.
루시오 한 대.
아, 뽕 좋은 선택. 오!
어어어어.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어?
아직 안 끝났어.
야, 저 위에 뭐 있었는데 왜 안 죽어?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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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죽으면 안 돼. 나 알갈이야. 간다. 맞아, 맞아. 와우. 죽을 뻔했다. 야타랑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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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콩 너무 달아.
아, 네이스?
콩 너무 달아.
휴, 나 너무 잘했다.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움직여보자. 하하, 볼륨을 높여라. 헤이, 나 좀 봐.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집중할 기회.
안녕하세요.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게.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저 방벽 없어요?
알갈이야. 야타님 저 힐 한 번만.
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야타님 저 조합, 조합 한 번만 더 달아주세요.
어, 아파요.
제가 이거 생체 쓰고 피할게요.
어,
Thank you. 자리야 넘어왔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이고, 자리야 주, 자, 자리야 주는 건데. 어, 곤란하다. 자리야 주는 건데. 아이.
도망가, 도망가.
아, 다시 가자고.
아깝다.
거점을
너무 벽에 붙으면 힘들어요.
새로운 수비 비거점.
이제 상대 자탄턴이야.
이거 나 아나 위치 한 번만 확인해.
모아야겠다.
아나 위치 checking해. 있나 멀어?
아니, 뭐.
야야 우리 비트 어디가?
야타커, 야타커.
아, 라인이랑 자리야 밑에 다 있네.
이바 너무 잘해. 아, 지려버렸다.
이 층으로 온다.
재웠어.
나이스.
달벤 진짜 싹 달벤이야. 뒤로 뒤로 뒤로. 루시오 필인데 루시오 포커싱 가능하면 다해.
가자. 어, 뭐야. 이거 다 어디 갔어, 우리 팀.
우리가 진다. 자리야만 케어해. 자리야만 케어해.
야, 자리 한 대, 자리 한 대, 자리 한 대, 자리 한 대. 못 내려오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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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자리는 뒤로.
나 자살해도 되겠지?
아니야. 목숨은 소중한 거야. 자살하면 어떡해? 어? 사람이 목숨 아까워지고 사람이
죄송합니다.
이 층 올라온다. 이 층 올라온다.
생명 하나 허투루 주면 안 되는 거야.
나이스.
어, 힐 밴 딱 먹었는데.
아, 죽어버리네, 이게.
자리 잡아봐, 자리 잡아봐.
부조화, 부조화. 어, 여기, 그, 라인, 라인, 라인 부조화.
자리야 힐 밴.
푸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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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상대 집까지 간다는 신념으로 바로 가. 바로 탁 나가 그냥. 아나 밀었잖아. 잡아. 남았어 남았어. 적들이 남았잖아.
어, 루시한테, 루시한테, 루시한테.
취한데. 자리야 살려. 자리야 살리면서 빠져.
뒤로, 뒤로.
나 이번에 뽕 있단 말이야.
뒤로 빠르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바로 이 층 포지 잡아.
오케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우리 자리야를 믿어. 절대 죽지 않잖아. 봐봐. 이게 믿으니까 산 거야. 좋습니다.
뭐야, 어디 붙었어?
어? 라인 잔다? 어!
어,
오바지 오바지 이거 뭐야 이거.
네.
나이스.
똥떼냐 이거. 오바지.
뭐야, 떨어졌지?
할 수 있지? 난 믿어. 우리 아들 믿어.
자탄 어디로 간 거야? 상대.
일단 쭉 뒤로 갔어.
그러니까, 아, 쭉 뒤로 간 거예요. 나.
자탄 소리가 나는데 먹히진 않았고 안 보여.
응.
아나 혼자 묶여있던데?
나 그래서 먹었나?
뭐, 나도 먹은 줄 알았어. 어? 어? 했는데 킬로그에 안 나와.
응.
나도 놀랬어, 순간.
어, 킬로그에 안 나와. 하늘에다 던진 거 마냥 늦게 터졌어.
응.
천천히.
라인 부좋아. 라인 떨어졌다.
라인 줄만 할 듯?
얘네 힐 밴인데, 아.
아, 아.
얘네 다 내려갔다.
루시 한 대야.
거점, 거점.
어, 죽었다.
라인 부좋아.
라인 짤, 라인 짤. 자리야 있어요, 자리야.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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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
간다!
명장이잖아 명장. 안돼. 자, 마지막 마지막 한타가 너무 재밌단 말이야 이거. 지기 싫어갖고 막 아둥바둥 하는 거 그런 거 잡아야지. 나이스. 어우 안 풀렸어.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동시.